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좀 핫한 주제죠. 유튜브 프리미엄의 가격이 인상된 거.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저렴하게 구독할 수 있는 방법과 제가 이런 정보들을 어떻게 미리 알고 있는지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유튜브 프리미엄이 만 사백오십 원에서 만 사천구백 원으로 약 사십삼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아이폰 유저는 더하죠. 만 구천오백 원이 됐어요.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해지한다는 분들도 많고 저렴하게 구독하는 방법도 찾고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저렴하게 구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티우주 아시죠? 저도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에스케이텔레콤의 구독 플랫폼인데요. 여기에 우주패스 올도 있고 우주패스 라이프도 있고 우주패스 위드 유튜브 프리미엄이라는 상품도 있습니다. 아, 참고로 에스케이텔레콤 사용자가 아니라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일단 이름부터 유튜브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우주패스 위드 유튜브 프리미엄부터 살펴보면 일단 가격이 월 구천구백 원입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만 사천구백 원보다 약 삼십삼 퍼센트 저렴하죠. 그냥 대놓고 가격이 저렴해요. 근데 여기에 추가 혜택이 더 붙어있다는 겁니다. 카카오 웹툰 삼천 캐시, 카카오 페이지 삼천 캐시, 배스킨 라빈스 싱글 레귤러 교환권 한 장, 메가커피 아메리카노 무료 쿠폰 두 장, 롯데시네마 영화 원 플러스 원 관람권 플러스 콤보 이천 원 할인권, 비캐시 오천 포인트 적립, 추가 요금 영 원에 이 혜택들이 매달 추가로 제공이 되거든요. 웨이브 콘텐츠팩 구독은 추가 요금 오천 원을 내면 사용할 수 있고요. 유튜브 프리미엄 금액만 해도 만 사천구백 원에서 구천구백 원으로 저렴해지는데 혜택이 더 붙어있으니까 사실 이득이 꽤 큰 겁니다. 또 우주패스 라이프의 경우는 첫 달 천 원, 그 후에는 월 구천구백 원이고 연간 구만 구천 원입니다. 근데 여기에도 유튜브 프리미엄 혜택이 들어가 있어요. 세븐일레븐 매장 구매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투썸플레이스 매일 삼십 퍼센트 할인, 이 혜택의 추가 혜택으로 유튜브 프리미엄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추가 요금도 없으니까 역시 저렴하게 쓸 수 있고요. 우주패스 올의 경우도 첫 달 천 원, 그 후 월 구천구백 원, 연간 구만 구천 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는 조금 달라요. 유튜브 프리미엄을 추가 혜택으로 이용하면 추가 요금 오백오십 원을 내야 하니까 결과적으로 만 사백오십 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렴한 가격이긴 하죠. 게다가 기본 혜택이 십일 번가 아마존 무제한 무료 배송과 십일 번가 아마존 해외 직구 오천 원 할인 쿠폰 일 매, 십일 번가 에스케이페이 포인트 삼천 포인트, 구글 원 백 기가바이트가 제공이 되니까 혜택이 꽤 크거든요. 셋 중에 본인에게 더 맞는 추가 혜택을 보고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뭘 골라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동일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혜택들을 잘 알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 미리 사용해보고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내가 아이티에 관심이 있다, 유튜브를 하고 있거나 할 계획이다, 블로그를 하고 있거나 할 계획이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혜택들을 잘 알고 있는 건 현재 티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티크리에이터는 에스케이텔레콤과 크리에이터 간의 협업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다 통화녹음, 이거도 되는 거 저는 미리 알고 있었거든요. 이런 것처럼 에스케이텔레콤의 서비스나 상품을 직접 체험해보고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이티 이슈에 관심이 많은 유튜브나 블로그 크리에이터 분들, 아이티 채널이 아니더라도 아이티에 관심이 많은 크리에이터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요즘은 또 많은 분들이 유튜브 블로그 하시잖아요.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얼마 있지 않아 지원해서 시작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쭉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처음 시작했을 때 구독자가 만 명 정도 됐으니까 꽤 많은 성장을 함께 한 거죠. 제가 지원을 하게 된 이유는 아이티 채널에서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가 결국 속도였기 때문입니다. 유용한 정보를 먼저 사용해보고 얼마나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하느냐, 이게 중요해요. 그게 에이다 통화 녹음처럼 서비스가 되었든 갤럭시 퀀텀 포처럼 스마트폰 단말이든 먼저 사용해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이기 때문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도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또 갤럭시 신제품도 미리 사용해볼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크겠죠. 그것뿐만 아니라 엠더블유씨, 씨이에스 같은 큰 행사를 갈 수 있는 혜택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 제가 올해 엠더블유씨를 갈 수 있었던 것도 이 덕분이었고요. 또 유명한 분들의 강연도 들을 수 있고 소정의 지원금과 혜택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좋았던 것 중 하나가 다양한 크리에이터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유튜브 운영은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게 많고 그것에 대한 정보도 많지 않아서 운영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 저는 여기에서 만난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의 조언을 듣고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그리고 서로 어느 제품이 좋다, 어느 서비스가 좋다 이런 이야기도 나누다 보니까 콘텐츠 각도 나오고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들을 소개해드릴 수도 있게 되었고요. 유튜버와 블로거에게 오프라인 모임이 주어진다는 게 좋았습니다. 올해는 모집기간이 이월 삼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였는데 보통 지원 시기는 비슷비슷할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한번 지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제품과 혜택이 있으면 바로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